My name is 은배김, Seoul Metropolitan Police Agency.
탐정사무소를 개업을 했는데 상담은 무료입니다. 사건 의뢰하면은 고가로 받습니다.
그쵸.
재미와 흥미와 넓은 지식을 확실하게 보장시켜 주겠습니다.
네, 오셨어요.
안녕하세요.
오셨어요. 네.
반갑습니다.
처음 뵙는 분도 계실 것 같아서 간단하게
아, 그래요. 네, 그렇죠. 저는 김은배 전 서울경찰청 국제범죄수사팀장인데요. 알다시피 서울청에서 16년간을 국제범죄수사를 했고 강력반에서 15년을 강력경사를 근무를 했습니다. 그리고 은퇴한 뒤에는 지금 탐정사무소를 개업을 했는데 상담은 무료입니다. 하지만 사건 의뢰하면은 조금 제가 고가로 받습니다. 죄송합니다.
할인 되나요?
저는 지연, 학연 다 받아줘요. 전혀 관계없습니다.
국제수사 팀이셨으니까 본인 소개를 좀 영어로 한번
네네. My name is 은배김. I'm Seoul Metropolitan Police Agency. Two Team Leader 은배김.
기획안 보셨는데 어떠신지.
최근 이슈가 되는 거로 잡았어요. 보이스피싱 이게 상당히 피해를 보거든요. 또 촉법소년 문제가 많지 않습니까?
네.
아동 청소년들이 범죄를 하고도 처벌을 안 받는다? 이거 웃기잖아요. 그리고 그걸 이용해서 범죄를 한다? 아, 이거는 정말 또 하나 마약이 우리나라에 서서히 스며 들어가지고 옛날에는 주로 이제 조직세계, 뭐 유흥업소 이런 데가 주로 이랬다면 지금은 가정주부도 하고 있더라.
네.
그러니까 연쇄살인 같은 경우는 알다시피 보면은 뭐 유영철부터 쭉 나오잖아요. 요것도 굉장히 핫한 이슈니까 잘 컨셉을 잡아서 진행하게 되면은 핫 이슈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팀장님 혹시 유튜브 자주 보십니까?
유튜브도 보죠. 내 것도 보고 이것저것 닥치는 대로 봐요. 왜? 사무실에서 여러 가지를 알아야 돼. 잡학. 앞으로는 요것도 보겠죠?
네.
혹시 구독 누르신 거 있으세요?
제가 나가는 거 구독을 누르고 안 나가는 거 안 눌러요.
네. 그죠? 네. 프로그램만에 가질 수 있는 장점이나 이런 게 어떤 게 있을까요?
사건 수정에서는 피해자 쪽으로 조명도 하고 그렇다고 해서 피해자를 그쪽을 약화시키는 거 아닌데 어느 정도의 가치도 본다는 거는 그런 시선은 참신한 거죠.
이수정 교수님이랑 네, 친분이 있으신.
이수정 교수님. 이수정 교수님 제가 잘 알아요.
그죠?
잘 알죠. 이수정 교수님. 근데 이수정 교수가 나 잘 몰라.
네.
그분이 잘 모르는데 저도 첫 인식은 이수정 교수님이 좀 강하고 좀 주관이 강한 거 아닌가라고 생각을 했는데 같이 프로를 하다 보니까 전혀 못 느꼈어. 상당히 섬세하시고 또 그리고 배려심이 있더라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마음에 들었어요.
두 분 케미 기대해도 좋을까요? 교수님도 되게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교수님은 이제 립서비스고 <laughs> 만나봐야지.
원래 이렇게 좋으신
그렇진 않고 내가 형사를 할 때 범죄자들이 100% 솔직히 자백하는 사람은 거의 없어요. 근데 우리는 어떻게 하든 시인받아서 처벌을 해야 돼. 증거를 찾아야 되고 그걸로 증거를 처벌하기 때문에 말수단이 있어야 돼. 옛날 선배들은 혹시 말 안 들으면은 너 안 불어? 해가지고 약간 압박을 가해서 아이고 저 죽겠다 이렇게 해서 본 사람이 있지만 요즘은 그렇게 못하니까.
진실의 방으로 데려간다던가 아니면 살짝 감시카메라를 가려서.
진실의 방은 100% 거짓말이고요. 카메라 올리는 거는 50% 맞는 게 뭐냐면 한 5년, 10년 됐나? 모 경찰서 신문에 난 거예요. 봉우리로 이렇게 올린 거야. 가린 게 아니고 그리고 나서 피의자를 조금 날개 꺾기를 했어. 나는 날개 꺾기가 뭔지 몰라. 안 해봤기 때문에. 그 후로는 올리면 난리 나지. 그래서 그거는 50% 맞는 거예요.
네. 구독자분들한테 이렇게 한마디 좀 해주실 수 있을까요?
사건 수정에서 구독자분들 기대를 하시고 이수정 교수님이라든지 저는 약간 부족한 게 있지만 최선을 다해서 사건에 대해서만큼은 여러분들이 재미와 흥미와 넓은 지식을 확실하게 보장시켜 주겠습니다.
끝으로 좋댓구알을 여쭤봤는데
어? 저도 아니고요.
유튜브 많이 보신다고.
아, 그래도 몰라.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댓글, 구독, 알림.
여보세요.
설정.
그 나이 좀 든 사람한테. 자, 아무튼 좋댓구알 <laughs> 믿고 사랑해 주세요. 아, 이거 참 특이하다.